와, 빠르다. 빨라 빨라.
빨라 빨라졌다. 많이 빨라졌구만 다들. 정우가 시기를 잘했구만 잠영을. 어!
어!
야!
어! 어!
좋아 좋아!
어! 빨리! 아 너무 힘을 너무 너무 힘을 빨리 빨리 빨리.
얘 나와. 얘 나와.
바로 목을 잡네.
나이스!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
잠영을 잘해 야가. 그렇지.
아, 그래서 십 미터까지 가네.
어.
십 미터까지.
잠영을 잘해. 숨을 잘 참아.
십오 미터까지 가능하다 그랬죠?
에. 너무 잘해.
예, 예, 둘이 완전 연습해, 연습.
예.
하루에 두 시간씩 이상 연습.
오케이. 들어왔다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정우 들어왔어. 정우 들어왔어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십오 미터, 십오 미터.
잠영해야 되겠네.
아, 십사, 십사, 빨리.
네, 십오 미터 안 오면 돼.
진짜.
오,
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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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화이팅!
사,
삼,
사십팔.
나이스.
좀 더, 좀 더.
오십이.
나이스.
많이 늘었다. 오십이.
똑같아.
어! 어! 아!
잠영 연습하는 거 잠영하면 훨씬 더 빠를 것 같아.
아.
똑같아, 똑같아. 완전 똑같아. 잠영을.